어우, 야. <laughs> 오케이. 어! 키아나 위치 확인해. 제이스가 저거 먹으려고 할 거야. 제이스 jungling 느리거든? 아, 그냥 쌩 까고 넘어갈 걸 그랬나? 동선 낭비 좀 심해졌고 이러면 카밀이 와드를 어디다 박아놨으려나? 나한테까지 박은 거 아니면은 괜찮거든? 어, 좀 깊게 박았다. 내가 와드 공격적으로 박아두니까. 여기다 박아놨다고 해서 내가 갱을 못 갈 거라는 그런 아니란 생각 갖다 치워라. 갑니다, 갑니다. 앙! 아! 뭐 표식 챙겼으면 됐고, 어, 저기 카밀 보고 있고. 뭐냐 이거. 여기다 박아놨었어. 아, 그냥 이렇게 갈걸. 여기다 박아놓은 줄 알았으면. 카밀이나 좀 더 괴롭힐까? 솔직히 조금 마음에 안 들거든? 와드도 지금 썼고. 아하, 카밀아. 다시 한 번 더. 아하, 이리 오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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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고. 한입 야미! 선취점.
두려워할
어까 좋았다. 코르키가 좀 고통받고 있는데, 뭐 코르키면 그 정도는 감내해야지. 어, 점화 카밀 걸어오는 중. 카밀 눈물 흘리는 중. 어라? 어라라? 한 번 더 하실? <laughs>
확인해 보지 마.
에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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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이. 아, 잠깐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한 번 봐줘, 한 번 봐줘. 아, 나도 왔지롱. 나도 왔지롱. 야, 뭐야, 뭐야. 어그로 삥뽕. 아, 카밀 인생 망했고, 코르키도 초반 눕는 픽 치고 아주 잘해줬고, bottom은 뭐, 오케이. Bottom은 bottom.
수 없어.
어, bottom은 bottom.
미리 준비들을 안 하는 거지?
야, 못 참았어, 못 참았어.
일로 와. 일로 와, 좀. 야, 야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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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큰일 날 뻔.
참 괜찮은 인생은
이거 딩거 한번 해두고 갈만하지 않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야야야. 어호! 슈퍼 세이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어? 아, 르키야, 뭐 하는 거야? 너 지금 죽으면 안 돼. 뭐 누워도 돼. 우리 팀, 뭐, 이 정도면. 야, 빼야지. 아, 진. 우리 bottom은 쓰레기. 그냥 질리언 궁만 있어. 그게 본체야. 질리언 궁이 본체야. 오케이, 오케이.
우릴 두려워할수록 우린 더 강해.
어, 야, 좆됐다. 좆됐다. 야, 좆됐다. 어우, 야, 씨. 유후! 어, 너무 무섭고. 뒤지고! 어디서, 새끼가. 너도 죽어!
모든 이야기는 늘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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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, 그만, 그만. 충분해, 충분해. 어차피 바론이라 쟤네도 뭐 없어. 너도 조심하고. 조심하라 했다, 진아. 설마 그거 뒤진다고 하지 마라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진은 그냥 롤을 못해. 어. 우리 bottom은 롤을 못해. 그렇게 이득을 봤는데, 이씨. 어우, 이건 아프다. 이 새끼, 니가 그렇게 잘났어? 니가 그렇게 잘났어! 건방져. 어, 켄치짱, 거기 위험해. 오케이. 바로 다시 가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정비, 정비, 정비. 후. 야, 딩거 본 센스 일품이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휴. 뒤져, 좀, 새끼야. 아, 진짜. 지금 약간 불리한 상황이긴 한데 또 사용 먹으면은 하필 바람용이야. 이럴 때 불용, 마공용이었어 봐. 얼마나 든든해. 이약 물고 용한타 하지, 씨.
건강한
아, 그거 아닌 것 같은데. 그거 좀, 좀, 좀 우리 미드 먹어야 되는데. 이럴 것 같았다. 이럴 것 같더라. 이럴 것 같더라. 이럴 것 같더라. 이럴 것 같더라. 코르키! 어우.
아, 날 박았어, 이 새끼. 와, 오, 땄다, 땄다. 나이스. 아, 아, 왜 내가 밀리네. 아니, 나 카밀이 날 찍을 줄 알았는데 내가 밀리네, 뒤로. 너 집에 가! 깝치지 말고! 그냥 뭐 줄 거 줘야지, 어떡해. 이거 와드냐? 아, 와드 좀 박아! 씨, 진짜! 오케이. 오케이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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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바로는 몰라, 바로는. 너 둘이 딸 수 있지 않을까? 몰라, 뭐 화이팅 해봐. 아휴. 오케이. 바로는 몰라, 바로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가지 말라고. 코르키는 왜 이 상황에서 top 가고 있어? 뒤질려고. 와, 잠깐만, 선생님, 잠깐만, 잠깐만, 선생님, 잠깐만, 선생님, 잠깐만, 선생님, 잠깐만. 선생님, 잠깐만, 선생님, 잠깐만. 이러지 맙시다.
삶의 마지막을 승리해라.
어우, 씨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이 새끼 왜 이래? 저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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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새끼. 앙! 다 죽여! 오케이. 애쉬, 아하, 초식에 빠졌고. 그럼 이제 제 그거 사올 거거든, 가엔. 탐켄치 없다. 물리면 안 돼. 아이씨, 물리지 말라니까. 아우, 존나 세네. 개새끼야, 너 뭐야? 어우, 씨. 야, 내가 딜러냐? 오케이. 어! 아, 애쉬 포커싱 지렸다. 아, 일단 밀어, 일단 밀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빼자. 아까처럼, 아, 이 스웨, 아니, 질리언이 갓턴만 넣어주면은 게임 편하거든? 와, 씨. 뭐야? 아, 씨. 어. 오케이, 부활은 좋은데, 이거. 아, 씨. 딜 못 넣었다. 나, 아, 진짜. 아.
마무리.
아! 개쩔었는데. 아, 너무 볼 게 많아. 무슨 뭐 코르 아니 코르키 아, 딩거스턴에 뭐 애쉬궁은 내가 잘 피했고, 뭐 갑자기 튀어나오는 키아나에 뒤에 그 멀리서 뭐 삼 단 도약하는 카밀이랑 볼 게 한두 개가 아닌데?